성지전문방송 Bibleland TV입니다. 이번 주제는 에스겔이 본 이스라엘 영토의 북쪽 경계선 지역에 있었던 헤들론입니다. 헤들론은 지금 레바논 지역에 있었던 성읍으로 보여집니다. 이 헤들론은 한쪽에는 대해라고 부르는 지중해가 있었고 한편에는 스닷이라고 하는 성읍이 있었습니다. 헤들론의 추정지는 두 곳이 있는데 첫 번째 추정지는 레바논의 남쪽 지역에 있는 아둘룬에 있습니다. 이곳에는 동굴 거주지가 있는데 오래된 이 동굴의 유적지는 석기시대부터라고 합니다. 그 뒤에 여러 시대의 사람들이 살던 동굴 유적지가 있기 때문에 어떤 학자들은 이곳이 헤들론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. 그러나 대부분의 학자들은 더 북쪽에 있는 헤이틀라라고 하는 레바논 마을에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헤들론으로 주장되는 이 헤이틀라는 이름부터 성경의 헤들론과 유사하고 위치가 성경의 기록과 유사하기 때문에 이곳을 헤들론으로 주장합니다. 에스겔은 환상 중에 이스라엘의 영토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영토 중에서 북쪽 지역이 어디까지인가를 아는 것은 의미가 있습니다. 헤이틀라라고 하는 마을을 가기 위해서 레바논의 북쪽 지역으로 갔습니다. 이곳은 시리아 국경 가까이에 있습니다. 이 마을은 다른 마을과 좀 달랐습니다. 대부분 이 레바논 지역의 마을들은 어떤 마을은 주로 기독교인들이 살고 있고 어떤 마을은 무슬림들이 살고 있는데 이 마을은 기독교인과 무슬림이 사이좋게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. 그래서 마을 안에 교회도 있고 오래된 유적이 있는 언덕이 있고 공동묘지가 있습니다. 그러나 아직까지 이 지역에 대한 고고학적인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. 이곳을 가보겠습니다.
여기는 헤들론의 추정지 중에 하나인 헤이틀라입니다. 위치상으로 보면 요새 자리가 있습니다. 와디가 흐르고 있고, 그리고 이 텔 위에 키르벳이 되어 있는데 언제적인지 조사한 그것을 발견할 수는 없습니다. 문헌자료는 아직까지 찾지 못했고, 이름을 간직하고 있고, 또 위치나 여러 가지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지역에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새로 들어와서 살고 있습니다. 이 성벽도 언제부터 되어 있는지 잘 알 수가 없습니다. 저 건너편 마을이 헤이들라 마을입니다. 550명 정도의 크리스천과 200명 정도의 모슬렘이 살고 있고, 즉 저 건물을 다시 짓고 있습니다. 저기 멀리 보이는 것이 지중해입니다. 여기가 공동묘지 자리입니다. 지금은 쓰지 않는데 오래된 공동묘지 자리가 되겠습니다. 대개 이 공동묘지가 역사적으로 가장 오래된 텔이나 키르베이실 가능성이 높습니다.